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순열 이제 절반을 넘어서서 이제 순열의 기본적인 내용과 봐요. 순열의 기본적인 내용까지는 끝났어. 그쵸? 순열. 첫 번째 정의, 두 번째 인접순열. 정의를 다 배운 다음에 인접순열과 그 다음에 숫자와 문자일 때에 사전식 배열이요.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학습이 된 거지. 그치? 그래서 순열을 잘 정의해 놓고 이거를 가지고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요렇게 한번 잘 활용해 봤잖아. 그쵸? 자, 이제부터 배워야 할 강의는요. 순열은 순열인데, 폭넓게 순열은 순열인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약간 약간의 개념의 변형이 있는 순열들이야. 그쵸? 그래서 중복순열, 다음에요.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 같포순, 여섯 번째로 원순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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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적어놓고 하나하나씩 마스터해 나가시라고 알겠어요? 그 다음에 그게 다 끝난 다음에 이제 포괄적으로 순열 문제건 경우의 수 문제를 공부할 때 이러한 무기를 딱 장착을 하고서 문제를 쳐다볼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렇지? 조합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강의는요. 이제 여기 있던 4번 중복순열입니다. 이거에 관한 이론 강의예요. 그렇죠? 중복순열. 중복순열 봅시다. 중복순열은요. 순열이 잘 돼 있으면요. 끝났어요. 그렇죠? 뭐냐면 순열 정의가 뭐였었죠? 떠들어봐. 다시 한번 복습, 리뷰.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r개를 택해서 뭐 하는 거야? 나열하는 경우의 수다. 그쵸? 술술 나와야 돼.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r개를 택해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 그럼 중복순열은요? 중복만 해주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합니다. 중복을 허락해서요. r개를 택해서 또다시 나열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얘는요. 중복도 허락하고요. 뽑힌 애들 간의 구분 차별도 있는 겁니다. 알겠죠? 됐어. 개념 안 써도 되지. 다시 한번 순열 개념에다가 중복만 허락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상태에서요. 기호는 다음과 같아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r개를 택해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계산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암기하는 게 아니야. 한번 해보면 되는 거지 뭐. 그렇죠? 또 한번 해보자. 여기 서로 다른 30명의 학생들이 있어요. 그렇죠? 한 반에 30명의 학생들이 있는데 선생님 이번에는요. 나열이니까 당연히요. 두 명을 뽑아서요. 나열하는 거니까는요. 구분이 돼야 돼. 그렇죠? 반장하고요. 부반장을 뽑겠습니다. 반장, 부반장. 자, 근데 이번엔 중복을 허락하는 거예요. 중복을 허락한다는 얘기는 뽑았어. 여기 만약에 여기에 누가 여기에 곰인데 곰 알겠어요? 곰이라 별명이 곰이네가 있는데 곰이라는 애를 뽑았어요. 뽑아서 너 반장해 한 다음에 다시 그 곰을 원래는 뽑은 다음에 여기 있고 29명 중에서 뽑는 게 순열이었었잖아. 중복을 허락하지 않을 때는. 중복을 허락하는 건요. 너 곰 반장해. 다시 또 곰을 집어넣어. 다시 또 30명 중에 또 뽑는 겁니다. 그러니까 곰이 나왔다가요. 다시 또 곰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물론 곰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곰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이게 핵심이야. 중복을 허락한다. 따라서 두 명을요, 중복을 허락해서 뽑으면은요, 반장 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야? 30가지죠. 다음에 반장 뽑은 애를 다시 또 집어넣어. 다시 또 부반장 뽑습니다. 아까 뽑힌 애가 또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세팅 고의 법칙 맞아요? 이걸 어떻게 쓰기로 약속한 거야? 서로 다른 30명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두 명을 뽑는다. 알겠죠? 그래서 나열한다. 알겠죠? 됐어. 그래서 나열한다야. 반장, 반장. 반장, 부반장, 총무는요. 중복을 허락하면은요, 반장도 30가지, 부반장도 30가지, 총무도 30가지 세팅 이렇게 되는 거죠. 30, 파이, 3 이렇게 날라가. 그렇죠? 됐어요? 그렇구나. 따라서 얘는요, 일반적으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R번 뽑아서 나열합니다. R번 뽑는 거야. 첫 번째 몇 가지? 30가지. 아, 미쳤어요. 첫 번째 n가지, 두 번째도 n가지, 세 번째도 n가지. 몇 번 뽑아? R번 뽑죠? n이 몇 번 곱해져? n이 R번 곱해져. 이게 n의 R승가지다. 이게 공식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그냥 암기하는 건 전혀 의미가 없다고. 이 원리를 이해한 다음에, 아, 처음에 뽑는 게 R명을 뽑아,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거야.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처음에 몇 가지? N가지. 다음에도 안 줄어. 두 번째도 N가지, 세 번째도 N가지. R번째 맨 마지막 뽑을 때까지 N가지. 따라 N이 몇 번 세팅되는 거야? R번 세팅되는 거니까 N을 R번 곱했어요. N의 R승가지. 이해 갔어요? 이해 갔죠? 다음에 한 가지 또 뭐 그냥 이건 곁가지로 얘기해주면은요, 중복을 허락하는 거니까 이건 뭐예요? N보다도요 R이 더 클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이럴 수도 있죠. 그쵸? 아니, 서로 다른 두 개가 있는데 중복을 허락해가지고서요 뭐 5번 뽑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죠? 이게 5승가지. 그쵸? 이게 뭔 소리냐면은 이런 거죠. 뭐 옛날에 뭐 둘리인가? 만화책에 나왔는데 둘리, 그 꼴뚜기별 왕자, 그쵸? 우주의 지배자 꼴뚜기 왕자, 그쵸? 꼴뚜기 왕자가 있어. 왕자. 여기 부하명 있죠? 부하명 있어요, 그쵸? <laughs> 그래서요, 뭐 우주연합사령관, 그죠? 뭐요? 뭐야? 은하계 지배자, 뭐야, 그쵸? 뭐 태양계 왕, 뭐 5번을 뽑아요, 그쵸? 근데요, 꼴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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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다 나올 수도 있잖아, 그치? 해 갔으니까는 더 뽑을 수도 있다고. 중복을 하는 거니까 꼴뚜기가 100개 나올 수도 있어, 알겠어요? 젠장. 그러니까 <laughs> 뭐 건강한 마인드죠, 그죠? 우주의 지배자 부한 한 명 있었어요, 그쵸? 여기까지 1달러. 그래서요, 자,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중복순열이요, 일선 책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기명 투표, 뭐 또는 뭐예요? 뭐 이런 경우 저런 경우에는요, 우리가 중복순열, 모수부호, 또 이런 거, 그쵸? 이런 거는 중복순열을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암기하면 안 돼요. 알겠냐?
그런 경우에 중복순열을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거지. 문제를 풀어, 잘 들어. 문제를 풀어보다 보니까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렇죠? 풀어서 원하는 근원 사건을 세팅해봤더니 이게 중복순열의 개념이 있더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 문제가 중복순열이니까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해설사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문제를 원리대로, 경우의 수 원리대로 풀어봤더니 중복순열 개념이 있대. 있네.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간단히 표현하고 그걸 계산해보자. 뭐 이 정도까지 써먹는 거지. 이해 갔냐? 이 문제는 중복순열이야. 이런 건 없는 거라고. 이해 갔죠? 개념은 뭡니까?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데 이번엔 중복을 허락하는 거니까 나온 놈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이거야. 그렇죠? 그 개념만 갖고서 덤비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얘 하나 들어주고 끝낼게요. 봐요. 여기에 뭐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선생님 책에. 그죠? 봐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좋아. 이게 뭐예요? 민박집, 민박집 알겠어요? 민박집. A, B, C. 예술이죠. 그쵸? 약간씩 달라요. 그쵸? 민박집. 민박집인데 사람 5명이요. 놀러 갔어요. 민박집 마음대로 선택해서 잘해. 알겠냐? 마음대로 선택해서 잘해. 그러면요. 1번, 1번, 1번 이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민박집 몇 개예요? 세 가지죠. 그날 밤 잘 수 있는 숙소. 2번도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팅. 오늘 밤 어떻게 잘 것인가 세팅. 곱의 법칙 이렇게 작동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이거를요. 3파이 5로 쓰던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5번 선택하던 알겠냐? 사람들이. 그런 개념으로 쓰던 또는요. 이렇게 그냥 계산해서 3의 5승으로 하든 정답은 똑같잖아. 똑같잖아. 이해 갔죠? 문제를 좀 더 어렵게 한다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죠? 단 근데 1, 2, 3, 4, 5 이 사람들이요. 여기서 자는데 어떻게 돼요? 빈 방은 없다. 빈 방을 없게 해라. 뭐 이러면 좀 어려워지는 거 알겠냐? 단순히 이렇게 끝난 게 아니라 빈 방이 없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적어도 한 명 이상은 들어가서 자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서부터 이제 경우의 수가 좀 더 어려워지는 거다. 알겠죠? 단순히 이렇게 절대로 안 나와. 물론 나오면 맞으면 되는 거고 젠장. 그죠? 그러니까 개념이 이런 건데 이거를 이런 상태 이런 걸 쓴다가 아니라 해봤더니 중복순열이다 이런 거야. 알겠어? 해봤더니. 또 이건 어떠냐? 이게 갑자기 변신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맞춰봐. 이게 뭐야 이게? 우체통, 우체통 알겠어요? 우체통이야. 우체통 3개가 있어요. 그렇죠? 우체통 3개가 있는데 편지가 5통이 있어. 그렇죠? 이 편지 5통을요 우체통에 집어넣는 방법 똑같잖아요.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맞아요? 풀어봤더니 이런 개념이 있어서 이런 경우의 수가 있는 거지. 이해 갔어요? 이해 갔으니까 이러한 것들 한번 이제 문제 풀면서 한번 다뤄보자. 됐습니까? 자, 중복순열은 순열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개념상 중복을 허락한다만 차이점이 있는 거고. 그래서 기호는 이렇게 써주고요. 계산 이렇게 된다. 됐습니까? 이해 갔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